아, 또 만나자.
또 올게.
오호, 진짜 맛있어.
음. 티본스테이크 있어?
응.
사야 돼.
이거 하나씩 할까? 하나씩 먹을까, 내일?
어. 어, 추워.
우리 집 고추 많은데.
응.
이 킬로그램짜리. <laughs>
응. 맥주잔. 짜잔. 짜잔. 이게 크래프트 비어 넣는 거라고 적혀있어. 이건 나무 컵받침. 이거 진짜 나무로 되어 있어. 너무 이쁘다. 어떡해? 응. Good. 커피가 너무 맛있어서 이것저것 사왔어요. 아이스 드립컵. 그리고 이거는 원두. 카스테라. 엽떡 먹고 먹어야겠다. 이렇게 세 개. 완전 좋아. 코스트코에서 사온 치즈스틱을 튀겨 먹을 거예요. 다 터졌어. 현아, 같이 먹자, 이거. 일어나. 어, 뜨뜨뜨뜨.
이겼어, 안 해도.
응. 굳었어. 오래돼가지고. 음! 음! 음, 맛있어. 음.
얼마나 짠 거야, 너?
배부르다. 그만 먹어야지.
어제 사자커피에서 사온, 현이한테 말한 거 아닌데, 사자커피에서 사온 원두를 이용해서 커피를 만들 거예요.
좀
뜨거워. 음. 따라라란따, 따라라라라. 음!
음.
음!
맛있어. 그 바삭바삭 설탕 안 박혀있지만.
아니,
응?
맛이라고 좋겠네. 꿀맛이 나네. 그러니까 이렇게 떼면 안 되겠다. 망고 냄새 떼잖아.
음, 맛있네.
음, 맛있어. 잘 샀지?
음. 아, 상온에 얼마 정도나 보관할 수 있나?
맛있어요. 설탕 안 박혀있네?
음, 그래도 맛있는데?
응. 끝! 남편이 수비드로 티본 스테이크를 해준대요.
어허.
또 영롱한데?
What are you saying? Not the time or the place, baby, it's not right. It's not right, no. Going insane. Got a problem to fix, can we face it tonight? Face it tonight, oh. No way though. Maybe I can't let go. Maybe I thought you'd take my side, my side. No way though. You never think Through. One more round, I'm not going down tonight. Baby, you're worth the fight.
음. 무슨 파우치도 있네? 파우치 넣었어? 안 넣었어?
Baby, you're worth the fight.
와우.
Baby, you're worth the fight.
대박. 대박이다.
음.
먹어볼게. 헐. 진짜 맛있어.
음.
티본스테이크 미션. 대박. 와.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 여기 미쳤다.
진짜 맛있다, 여기가. 여기가 진짜 맛있다.
음.
짠. 하하! 대박. 음. 음. 맛있어. 행복해. 음. 그거 왜 안 나가? 음, 어떻게 이렇게 영롱해. 음!
여기 진짜 맛있지?
음, 진짜 이게 뭔가 촉촉해 보이는데 엄청 부드러워.
음.
어, 무인양품에서 전에 사온 입욕제예요. 유자향이 나는 입욕제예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다 있어요. 아, 개더워.
그치?
나 지금 밤인데도 이, 이거 안에 인중, 인중 땀 났어. 피카츄. 뭐 먹을래?
민트만 아니면 상관없어.
아, 민초 먹을래 했는데. 민초 새집.
얘는 이름 안 붙이네.
味はクエンククッキークリーム一つとロッキーロード。はいはいはい。
세 개를 시키려고 그랬어.
잘못 말했어. 너무 귀엽지 않아?
응.
ハンドクリームとロッキーロード、ブルーベリーパンナコッタ、間違いない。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짠.
어, 시원해.
아, 대박. 아, 시원해. 나 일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시원하냐? 다 배워, 다 배워. 아, 뭐 먹는 거지?
그렇게 맛있어?
뭔가 간빨리 맥주 먹어야 돼.
응?
간빨리 맥주.
아?
간빨리 맥주 먹어야 돼.
뭐?
지금 빨리 이제 맥주 넣어야 돼.
아, 똑같다.
놓쳤지? 진짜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응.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나 끝에 거 먹어야지. 음, 맛있어.
음.
아.
아, 좋다.
와우.
오, 딱 좋네. 음,
응.
똑같은 거 싶지 않아?
그러네.
그치? 많이 먹어. 맛있니?
맛있네.
쫀득쫀득하게 내 스타일이야.
맛있네.
아이자이마스.
이 끝났어. 금방 씻고 올게.
응. 어, 너무 많이 넣었어. 아, 어떡해. 다시 너무 많이 넣었어. 다시 더. 음, 개맛있어.
충격이 높아.
김치볶음밥 있잖아. 지금 완전 시원해?
괜찮아?
쉬어. 짠! 아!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laughs> 맛있어?
음.
귀여워.
도레 도레.
어때?
음,
아, 아 어떠냐고? 아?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
음.
많이 익었다. 음! 음! 맛있어.
음.
음! 아, 그러네? 속도 차이 뭐. 언제 다 드셨어요?
너무 맛있어.
진짜?
음. 그만.
응.
안 상했어? 망고는 원래 열대과일이 어차피 당연스럽네, 여름에.
더 잘 익어. 뭐가?
더 좋아진다는 게.
음! 음!
너무 달아.
진짜 달지?
음.
망고 하나 먹고 땡칠 거야. 음!
너무 달아.
그거는. 아, 이거 진짜 달다, 근데.
음.
너무 좋아. 애플망고가 맛있다. 아, 맛있어.
スターバックスラテのアイスでトールサイズの一つお願いします。
はい。トールサイズお一つで。
はい。
はい。
아, 대박.
電車とホームの間は広く空いております。
정원이 왔다! 정원이 왔다! 어, 어 힘들어.
고기랑 같이 먹으라 했던 거 아니야?
맞아.
Cause the sun is shining up above, and the night is looking like the both of us. So let's just pretend together, make our own forever. Be my guilty pleasure, love is all night. I gotta see the stars in your eyes.
아, 뜨거!
Are you gonna take me to the other side? Are you gonna be my summer loving all or nothing? You hit me like a landslide.
이 정도 되나?
I just
음! 엄청 맛있어. 와, 대박. 와, 대박. 짠.
짠.
아!
어, 시원하다.
어때?
음.
대박이야? 음! 대박 있어. 먹어볼게.
음.
음!
맛있어?
음! 뇨끼, 뇨끼. 음! 한 개도 안 느껴져. 맛있겠지?
근데 진짜 맛있어도 음. 이러기만 하고 말아.
맞아. 혀에 진짜 반응 없어. 아, 행복해. 아, 맞아. 배불러.
I can feel it in the air tonight.